데바데가 하면 할수록 이게 뭔가 재밌어. 여기 있다. 돌진이 아니라 불덩이.
어이씨.
불덩이 한 번 더.
야, 어이씨. 아, 나 저 불덩이 진짜. 아까부터, 씨. 아이씨.
아, 어디가?
정한이만 쫓아간다, 야.
음,
이게 바드가 있어서 그런가? 지금 방금도 그냥 99만, 10만원 잘 나오네. 바드 버프 때문인가?
그러네. 아, 형이야.
첫 번째. 터질 뻔했다.
하하하, 이제 불덩이 새끼.
정한이 뭐 계속 맞네.
아이, 저 트라우마 있네, 갑자기. 저거 피하기 쉬운데, 씨.
아, 여기 너무 좁아. 나와, 새끼야.
바로 나가.
음. <clears throat>
나올 때가 됐는데, 이거에 나오겠다. 이게 두 번째지.
야,
아! 아! 나왔다. 아! 갇혔어, 씨. 아! 아!
어,
아, 아, 태연이 잘 맞네.
나 이게 바로 디지털 트롤이다. 아! 아! 아, <laughs> 나 지금, 어!
태연이 거의 탱커인데?
<laughs>
나 지금 10중이다. <laughs> 아, 10중이다, 10중.
프로다.
약 없다. 30초 동안 안 맞는다, 이제.
안 돼.
네, 15초 동안 안 맞으면 된다. 또 맞을 뻔했.
이번에 세 번째다. 다음 바드공.
오케이, 오케이.
바드궁.
이제 말 안 해도 안다.
그래. 10초 풀었다. 오, 이 새끼 또 나보려 그래, 이 새끼.
돌진.
어이, 자꾸 이 새끼, 아, 뭐야, 야, 아, 스킬 쓰고 있는데, 아이씨.
어, 아, 아, 야, 야. 바도궁, 바도궁!
야, 끝난 것 같아.
터졌다. 오, 다행히 넘겼네.
뭐야, 아이씨, 뭐야, 씨. 쟤, 공탁, 음,
다음 무력할 때 힐 써줄 수 있으면 힐 써줘.
나
야, 아르카나 떡상했다며.
개떡상이, 뭐,
떡상까지는 아니야. 아, 아니, 떡상,
누가 떡,
이것저것 많이 오르지 않았어?
떡상까지는 아니야. 얘, 왜냐면 아르카나도 안 쓰던 스킬들이 많이 버프를 받아서 안 쓰는 스킬들이. 나도 그렇고.
아, 더럽게 왔다 갔다 하네.
저는 만족.
나도 만족스럽긴 한데, 떡이라고 느껴질 정도는 아닌 거.
아, 태훈 언제 시작?
원래 해야 될 게 생긴.
설마,
야, 야, 미력카 쳤어.
이게 왜 터져?
응?
아, 미친.
나 스킬 다 넣고 나갔는데.
아이씨, 아이씨.
근데 이거 다섯 번째인데 왜 한 거야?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이씨.
생각 못했네.
어째 죽었었어.
근데 다들 힐 믿고 할 수 있는 거죠.
나는 그냥 그
왜 안 나가고, 난 딜 넣고 나간 거고.
난,
아, 그런 건 얘기를 해줘야지.
난 안
아, 당연,
지만 쏙 빠지고 있어.
아이씨, 난 안
아니, 바드궁
나는,
터지니까 힐 쓴 거였는데.
썼잖아, 정말.
아니, 나는 일일이 다 얘기해주는데, 띠바 혼자 살겠다고 쳐나가는 거 보소.
어이가 없네, 진짜.
사람이 까먹을 수도 있는 거지.
바드궁 썼는데 왜 또, <laughs>
아, 내 아까운 힐, 내 아까운 힐.
아니, 나 존나 억울하네. 아이씨.
띠바, 나 브리핑 안 한다. 열심히 살아라.
어이가 없네, 정말. 이건 튀는 거 아니다?
아,
아, 이거, 오, 안 맞았다. 뭐야, 이거. 아, 왜 안 써? 왜 안 쓰지?
아, 뭐야, 어디다 쏜 거야, 나, 씨. 아, 이게 왜 맞아, 씨.
태훈이 형의 브리핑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이번엔 두 번째인가?
이번에 세 번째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 푼다. 아이고,
아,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다음에 째라.
응.
오케이. 돌진.
나 지금 피 198 남았다. 한 대라도 맞으면 나는 화상으로 죽는다.
글로 간다.
위험하지 않아요?
안 위험해. 난 안 죽어. 죽지 않아?
금방.
어, 화상 걸렸다!
<laughs>
<laughs> 화상 걸렸다.
형 물량.
화상 걸렸다.
아, 이제 태훈이 보호막 걸어주다가 죽었다. 아이씨.
근데 그거 물량 빼면 안 되는데.
그럼 나 혼자 살게. 야, 태훈아, 일로 와봐.
응.
잠깐, 우리 조금만
와, 이게
그래서 다 걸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지금 많이 안 찰걸 지금 별로 안 돼.
야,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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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째 빠져야 되네.
P600 찼다.
야, 3패다.
3패.
오, 이 개새끼 나한테 와.
저 때가 제일 무서워.
저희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어요. 아,
야, 야, 불, 어, 야. 어. 아, 그냥 걸리면 입구로 최대한 빨리 째. 이 새끼 나보는 거 봐, 이거. 개새끼.
야, 야.
와. 피했는데 나한테 그 피하는 쪽으로 날라오네. 죽지 마라. 3패 되면 그냥 째라.
네, 네,
아니야, 아니야. 어, 진짜 난다. 진짜 난다. 난다, 난다. 튀어, 튀어.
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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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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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야, 올라와, 야, 야. 야, 우리 모닥불 깔자. 은표야.
네.
문영아, 빨리 와.
전 없지만
내가 깔아야겠다, 씨.
문영아, 모닥불 있어?
일단 건너가자.
남이
오케이, 오케이.
무섭다.
남이.
오, 야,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아유, 씨. 야, 야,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왜 죽어요?
이게 왜 죽어?
야, 뭐야, 왜 죽었어?
아니, 이게 왜 죽어?
쫄?
불이 저 위로 갔나봐.
아니, 그럴 수가 있어.
야, 모닥불 깔아줄게, 어쨌든 가서.
아니, 야, 나 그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 거기서 죽었어?
아니,
사다리로
아니야, 사다리 탈 때는 데미지 안 맞는데?
올라오시자마자 죽었어요.
어,
아니,
화상 데미지 있던 거 아니야?
아니, 나 피 많았어. <laughs>
뭐 쪼래 죽은 거야 그러면 뭐. 얘,
모닥불이나 깔아야지, 씨. 아, 어이가 없네.
아, 내가 받아야 되구나.
화상에 죽을 데미지는 아니었는데. 저 아직 물약 3개 남아가지고.
아, 처음에 존나 뚜까 맞은 게 크다.
어제 제 개피일 것 같은데. 맞지?
집중적 칭치차, 씨발.
얘들아, 우선 가기 전에,
10중 되니까 한 200 몇씩 달아. 200 몇인가 300 몇인가?
이것도 존나 40초 동안 이,
가기 전에. 얘들아, 그거 하나 바꿔 와라, 얘들아. 가자.
세레나 세레나.
선봉은 내가 간다.
잡으러 갑시다.
망치맨 간다. 망치가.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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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어,
어, 누구 보냐? 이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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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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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바닥 바닥 바닥.
날바, 날바, 불닭.
누워라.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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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돌진, 돌진, 돌진. 야, 야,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오케이.
보내지 마. 빡세래.
오케이, 오케이.
한번 피해야 돼, 이거. 무력화 풀리고 한번 피해야 돼.
점프 조심.
해야 된다고?
점프 조심. 어, 점프 쓰니까. 이때 꼬리부터, 꼬리부터.
어, 오케이.
푼다. 무력화, 무력화, 빡세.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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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 됐다.
신었다 쓸게요.
신호? 어,
뭐야.
아직, 아직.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아,
맞지?
아이씨.
죽지만 않으면 이길 것 같아. 아니, 잡을 것 같아.
물약 하나 빨아야겠다.
지금 은표가 이거 잡으면 세 번째인가?
네.
응.
나 오늘 로아 들어와서 레이드 막 주구장창 도네?
그런 날도 있어야지.
아, 나 아까 씨, 정갈도 씨, 우리 파티 씨.
근데 헬가야 이것도 트팍가잖아.
네.
더 해봐. 애들 막 화상에 중첩돼서 죽고 막 개판이야.
아, 공팟 가면 공팟이라고.
응,
08세는 지정환이 천재야.
맞아. 지정환이 천재야. 저 정도면 아인슈타인급이지, 아인슈타인.
정환이는 근데 지금 템렙이 낮아서 피가 많이 나.
어. 야, 불덩이 한 방 맞으면 피가 없어.
피 없어, 진짜.
음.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근데.
돌진. 아니야, 3분의 1 달던데, 아까 보니까.
개많이 달아.
그러니까.
돌진, 돌진, 돌진.
아이스타임.
빨리 죽어라. 무력화 오기 전에 죽어, 빨리.
나 쫄한테 화상 입었어, 두 개.
쫄 화상은 금방 풀려.
그래도 근접되는
아, 얘네 나 존나 때려, 저 헬몹들.
무력화, 무력화. 내가 쫄 잡아줄게.
아까,
귀여워졌네.
이 초사이언 아니면, 아,
<laughs>
어.
뭐, 아이씨.
<laughs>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피, 피, 피 많아, 피 많아.
얘 또 나 보는 거 봐. 와, 이 양아치 새끼 이거.
이번 무조건 다 끝내자.
양아치니?
죽어라.
끝.
족밥. 이 정도면 이제 나중에 승년팟이라 해도 되겠다, 씨.
아!
돌았네.
오늘 많이 돌아서.
전설 반지 없다.
오늘 정환이 나크랑 헬가랑 한 번에 뚫어버리네.
나크 저때 같이 뚫었잖아.
한 번 뚫었나 그때?
뚫었잖아.
기억이 잘 안 나.